네, 안녕하세요. 에덴주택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 부평, 그리고 부평에서도 부평역 일 호선이죠. 북철 일 호선 부평역에서 이백 미터밖에 안 떨어진 초역세권이고요. 여기가 걸어서 이백 미터니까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네, 그 정도 걸리겠네요. 걸어서는. 전력 질주하면 한 삼십 초? <laughs> 삼십 초 가겠죠? 전력 질주한다면. 여기가 지금 분양가를 많이 다운을 시키고 실입주금이 이천만 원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그래서 이제 밖에 외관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일 층에 어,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주차장, 그리고 저기 이제 공동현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이 어, 지하로 들어가는 램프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지하 일, 이, 삼 층 그리고 지상 이 층이 주차장인데, 여기 이거 카리프트라고 하죠. 네, 자동차 엘리베이터, 이걸 이용해서 지상 이 층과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총, 어, 네 개 층으로, 그리고 일 층 요 공간까지 하면 다섯 개 층이 되겠죠? 네, 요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지하 주차장, 네, 요거를 타고 내려가서 지하 주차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부터 먼저 볼게요. 네, 이제 차 여기로 나와서, 차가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주차 공간이 이 층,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 그리고 일 층에 이제 필로티, 그렇게 총 지하, 아니, 주차가 해가지고, 네, 주차는 백 퍼센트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내부로, 내부를 보러 가볼까요? 네, 현관부터 보시면은, 네, 현관 정면에 신발장, 신발장 네 칸, 네 칸으로 이렇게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일괄 소등 버튼 있고 중문 있고, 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거실부터 보시겠는데요. 거실. 오늘 날이 너무 좋죠. 해가 지금 아주 쨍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부터 보자면은, 네, 삼 점 육 미터, 삼 점 칠 미터, 삼 점 육에 삼 점 칠 미터 공간 나오는 거실이고요. 이렇게 아트월, 그리고 이제 거실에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여기가 지금 부평역 바로 앞이어가지고 옆이죠, 옆. 부평역 바로 옆이어서 이쪽에 이제 이렇게 기차가 전철이, 전철이 지나가는 곳인데, 어, 소리가 어느 정도 소음이 들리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지금 기차가 지나가질 않네요. 네, 혹시 영상 찍다가 기차 지나가면은 그때 한번 소리 녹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에 이제 여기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자리 나와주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네, 여유있게 있죠. 이렇게 있고, 네, 주방 모습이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주방 보시겠습니다. 어, 지금 기차가 지나가네요. 들리세요? 네, 요 정도 기차 지나가는 소리가 발생하고요. 이건 지금 전혀, 어, 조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리는데, 여기 이제 생활 소음이 이제 여기서 거주하시면은 크게 이렇게 귀에 거슬릴 만한 소음은 아닌 것 같네요. 이 부분, 네, 참고하시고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부터 볼게요. 네, 삼 점 일 미터에 삼 점 삼 미터, 삼 점 일에 삼 점 삼 미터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침대 놓고 이렇게 여유 공간 충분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안방에 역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이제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가기 전에 이렇게 행거, 행거 설치되어 있어서 자주 입는 옷들은 계절에 맞게끔 이게 여기다 걸어 두시면은 편하겠네요. 아주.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공간 조금은 협소합니다. 네, 그냥 딱 볼일 보고 세면 할 수 있는 공간. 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샤워하기는 아무래도 좀 많이 불편하겠죠. 샤워까지 하기에는. 네, 안방 화장실 모습이었고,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을 보기 전에 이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게끔 행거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창고식으로 써도 되고, 여기 보시면은 네, 이렇게 수전이 있어가지고 세탁기를 여기다 놔도 돼요. 세탁기를 여기다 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창고처럼 수납 공간으로 써도 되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 네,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네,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별도로 네, 샤워 공간이 파티션이나 샤워 부스로 이렇게 별도 나뉘어져 있진 않고요. 메인 욕실이었고요. 이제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여기도 이제 두 번째 방 사이즈부터 먼저 보자면은 이 점 육 미터에 이 점 사 미터로 다소 협소하긴 해요. 지금 이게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침대 하나 놓고 이쪽에 책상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나와주고 있고요. 뭐 이 인 가족이시라면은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도 놓고 해서, 어, 여기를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인 가족이시면은. 삼 인 가족이어도 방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여기 그냥 이렇게 삼 인 가족 모두의 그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에어컨은 방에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이제 세 번째 방. 네, 세 번째 방 사이즈부터 볼게요. 이 점 육 미터에 삼 점 팔 미터. 다용도실이 이제 확장된 공간이어서 방이 여유가 있어요. 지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뭐 행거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세 번째 방 사이즈 나와주고 있고요. 역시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에어컨은 거실하고 안방에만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까지 부평역 초역세권, 부평역에서 도보로 이 분에서 삼 분이면 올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 현장이었고요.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가능하니까 네, 지금 여기 손님들이 많이 문의가 오고 있고 실제로 방문을 많이 하고 계세요. 네, 얼른 서둘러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오시면 좋겠네요. 이상 에덴주택이었습니다.